사랑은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한 번의 큰 사건으로 깨지는 것도 아니고요. 사랑이 무너지는 순간은 대부분 아주 작은 순간들에서 옵니다. 오늘은 한 줄만 먹자. 이건 사치야. 지금은 아낄 때야. 옳은 말처럼 들리지만 그 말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상대의 마음은 스르르 말라갑니다. 김밥 한 줄, 샐러드 한 통, 케이크 조각 하나로 시작됐던 작은 아쉬움들이 하루씩 한 달씩 결국 한 사람의 체력과 마음까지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이 이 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 어떻게 깊은 골이 되고 그 골이 어느 순간 위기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지 그 과정을 담담하게 따라가 보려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어느 평일 저녁 퇴근길 지하철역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현정에게서 사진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작은 접시 위에 케이크 조각 하나, 생크림이 둥글게 올려져 있고 옆에는 포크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오늘은 작은 사치. 문자 내용은 딱 그 한 줄이었습니다. 사진만 보면 예뻤고 그 한 줄이 귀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 머릿속에서는 작은 사치라는 말 뒤에 자동으로 가격이 붙었습니다. 대략 얼마, 한 달에 몇 번, 그런 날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 되면 또 숫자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한참을 사진만 보고 있다가 결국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건 낭비야. 그 돈이면 공과금 한 번 해결된다. 보내고 나서 화면을 조금 더 들여다봤습니다. 읽고 나면 바로 답장을 하겠지 라는 생각과 조금 심했나? 하는 후회가 동시에 밀려왔어요. 잠시 후 읽음 표시만 뜨고 아무 답장이 오지 않았습니다. 지하철 바람이 불었는데도 목 주변이 괜히 답답했어요. 집에 들어가 보니 부엌 싱크대 주변은 깨끗했습니다. 설거지한 그릇들이 말려 있었고 케이크 상자나 포크 같은 건 보이지 않았어요. 마치 케이크 자체가 원래부터 없었던 것처럼요. 현정은 식탁에 앉아 있었고 노트북 화면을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 물었습니다. 케이크 맛있었어? 현정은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어요. 응, 그냥. 하나 먹으니까 물리더라. 말투는 평범했는데 그 그냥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식탁 한쪽에는 뒤집힌 공과금 고지서가 놓여 있었고 모서리가 살짝 구겨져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봐, 결국 공과금 내야 하잖아. 내 말이 현실적이긴 하지. 그러면서도 한 구석에서는 그래도 그 한 번쯤은 그냥 둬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아주 작게 올라왔어요. 하지만 저는 그 작은 생각을 그날도 모른 척 눌러버렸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회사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동료 한 명이 휴대폰을 보다가 슬쩍 제게 말을 건넸습니다.
형, 이거 형수님 맞죠? 화면에는 현정이 최근에 올린 사진이 떠 있었습니다. 카페 같은 데서 찍은 듯한 사진이었는데 제 눈엔 제일 먼저 예전보다 훨씬 얇아진 턱선이 들어왔어요. 살 많이 빠지신 것 같네. 요즘 힘든가 봐요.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려야 하는데 저는 웃음이 바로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숟가락을 움직이며 대답했어요. 원래 그런 체질이야. 잘 먹어도 살이 잘 안 붙는 편이거든. 제가 봐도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밥그릇에 담긴 국이 갑자기 밍밍하게 느껴졌어요. 동료는 별 생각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너무 빠지면 안 좋죠. 신혼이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원래? 농담 섞인 말이었는데 이상하게 꽂혔습니다. 그 말이 괜히 제 탓 같았어요. 퇴근길 버스창에 비친 제 얼굴 옆으로 카톡 프로필 사진 속 현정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예전에는 볼이 조금 통통해서 웃을 때 귀까지 올라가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광대뼈가 더 잘 보이는 얼굴이 되어 있었어요. 집에 와서 냉장고를 열어보면 반찬통은 깔끔하게 줄어있고 쌀자루도 생각보다 빨리 줄어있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둘이 먹는데 왜 쌀이 이렇게 천천히 줄어들까? 그때 잠깐 스쳤습니다. 혹시 점심을 제대로 안 먹나? 김밥 한 줄로 버티는 건가? 샐러드도 못 사게 한 건데. 하지만 바로 이어서 또 이런 생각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우린 아직 버티고 있는 거잖아. 이 정도 아끼고 살아야 나중에 빚 안 지고 살지. 그 두 생각이 서로 싸우다가 결국 뒤쪽 생각이 앞을 밀어냈습니다. 나는 여전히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다는 쪽을 택하고 있었어요. 거기서부터 뭔가 조금씩 더 기울어가고 있었는데 그 기울기를 일부러 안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냉장고 옆 벽에 에이포 용지가 하나 새로 붙어 있었습니다. 실은 그 종이를 출력하고 붙인 사람은 저였는데 밖에서 하루를 보내고 와서 다시 보니 이상하게 더 크고 무겁게 느껴졌어요. 월 삼십만 원 식비표 맨 위에 그렇게 적혀 있고 그 아래에는 날짜, 항목, 금액, 비고 칸이 가지런히 나뉘어 있었습니다. 깔끔한 표였고 보기에는 참 정돈되어 보였습니다. 저는 현정이 보는 앞에서 일부러 그 종이를 톡톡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기다 적으면 되는 거야. 언제 뭐에 얼마나 썼는지 한눈에 보이면 우리도 괜히 새는 돈 줄일 수 있고 나중에 걱정 덜 할 수 있지. 말하면서 스스로 뿌듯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알뜰살뜰한 가장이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현정은 식탁에 앉아 컵을 돌리면서 그 종이를 한참 바라봤습니다. 몇 초가 지났는지 모를 만큼 길게 말없이 보고만 있었어요. 그 침묵이 길어질수록 저도 조금씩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이건 우리 둘을 위한 거야. 나만 편하자고 하는 거 아니고 우리 같이 살려면 이런 건 좀 필요하잖아. 그러자 현정이 고개를 살짝 돌려 저를 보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근데 왜 나는 이 종이 보면 숨이 좀 막히지? 그 말이 예상 밖으로 깊게 박혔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면서 가볍게 넘기려 했어요. 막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 우리가 어디에 돈을 쓰는지 알아야 진짜 필요한 데에는 더 쓸 수 있지 않겠어? 현정은 고개를 돌려 다시 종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얼마 썼는지보다 뭘 먹었는지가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요즘엔 뭘 먹을까 생각하면 먼저 가격이 떠올라. 이 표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그 순간 저는 그 말의 무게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대신 마음 한구석에서 그래도 이게 맞는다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렸어요. 조금만 적응하면 괜찮아질 거야. 저는 그렇게 말해버렸습니다. 그 말은 저 자신에게 하는 말 같기도 했어요. 그날 벽에 붙은 건 단순한 식비관리표가 아니라 현정의 숨을 조여오는 숫자의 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그 벽을 세운 사람이 나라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일이 몰리던 어느 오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엔 스팸인가 싶어 안 받으려다가 계속 울리길래 겨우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윤재호님 맞으시죠? 낯선 목소리였습니다. 병원 특유의 공기 같은 게 전화기 너머로 느껴졌어요. 네, 그런데요. 지금 부인분 성함이 현정 씨 맞으세요? 가슴이 먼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네, 맞는데요. 무슨 일이죠? 버스 안에서 잠깐 실신하셨어요. 일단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모셔왔고요. 지금은 의식은 돌아오셨습니다만 보호자분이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주변 소리가 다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키보드 소리, 사람들 말소리, 전화벨 소리까지 전부 멀어졌어요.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 안은 쿵쿵거리는 발소리와 기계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침대에 현정이 누워 있었고 팔에는 링거가 꽂혀 있었어요. 얼굴이 좀 창백해 보였고 입술색도 옅었습니다. 괜찮아? 제가 다가가자 현정이 눈을 뜨고 저를 봤습니다. 어왔네. 말은 평소처럼 했지만 힘이 없었어요. 의사가 차트를 보며 말했습니다. 큰 병은 아닙니다만 영양 불균형이 꽤 심하네요. 식사를 잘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말했습니다. 원래 빈혈기가 좀 있어서 원래 체력이 약해요. 말하면서도 제 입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체질 문제는 아닙니다. 식사량을 늘리고 규칙적으로 드셔야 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랑 과도한 절식이 겹치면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절식이라니요? 그런 건 라고 말하려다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김밥 한 줄, 샐러드 포기, 케이크 한 조각에 대한 내 잔소리, 삼십만 원 식비표?
그 장면들 옆에 링거 꽂힌 현정의 팔이 겹쳐 보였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 불빛이 번져 보였어요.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 모습이 희미하게 얼룩처럼 보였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냉장고를 열었을 때 안에는 반찬통 몇 개와 달걀 몇 개, 소량의 김치가 전부였습니다. 숫자로 보면 있다고 할 수 있는 양이었지만 현실로 보면 둘이 제대로 먹고 살기엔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 양이었어요. 그러면서도 머릿속에서는 이상하게 이런 생각이 먼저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병원비 나갔으니 다음 달엔 더 아껴야겠네. 그 생각이 든 순간 스스로가 조금 무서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무서움을 그날도 끝까지 깊이 들여다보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의 몸과 마음이 서서히 말라가는 걸 못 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옆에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이죠. 다음 편에서는 결국 두 사람이 마주하게 되는 폭발의 순간과 그 이후 벌어지는 선택들, 그리고 서로 다른 마음들이 어디로 흘러가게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시리즈가 여러분의 마음 한 곳을 건드렸다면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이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넘기는 힘이 됩니다.